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오피스텔을 갖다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일하시는 정재진 팀장님이 소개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산 디지털 단지 내부에 있는 지밸리마인드캐슬의 정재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오피스텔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오피스텔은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최초의 복층 오피스텔입니다. 총 100세대 중에서 70세대가 복층이고요. 30세대가 단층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이 바닥 면적, 전용 면적이 한 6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복층이 9평, 아니, 복층이 3평입니다. 그래서 총 사용 면적이 9평이고요. 그리고 저희 오피스텔은 지금 복층 오피스텔의 단점이 뭐냐면 복층에는 난방시설이 안 들어가 있는데 저희 오피스텔은 난방시설을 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상당히 따뜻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지금 복층이 높이가 1m 50입니다. 복층이. 그리고 총 높이는 5m 90이고요. 그래서 상당히 개방감이 있고 복층도 1m 50이면 불편하지 않고 상당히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층고가 진짜 높네요.
네.
예, 예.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오피스텔에 이제 여러 가지 전자제품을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다음에 공기청정기, 네, 공기청정기 들어있죠. 공기청정기 들어있는 오피스텔이 드뭅니다. 공기청정기 있어서 너무 쾌적한 생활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죠. 그리고 아주 심플한 주방이, 심플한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저희가 이 트롬 세탁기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요거는 이제 콕탑인가 보죠?
네네. 예, 쿡탑입니다. 네, 쿡탑이고요.
예.
2구가 들어있는 쿡탑이고요. 네.
네네.
그런데 이게 내부도 너무 잘 돼 있는 반면에 여기가 지금 위치가 그 가산 디지털 단지역 1호선, 7호선에서 도보로 10분 이내에 올 수 있는 데고요. 그리고 저희 오피스텔 바로 옆에, 현장 옆에 현대 아울렛몰, 더블몰, 마리오가 바로 1분 안에 30초도 안 걸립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활시설이 편리하고 돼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1분 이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 쇼핑, 모든 시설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분양가가 지금 그 가산 디지털 단지 내부에 있는 오피스텔 중에 복층이 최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분양가 자체도 아주 착합니다.
분양가가 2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여기에 15만 명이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아주 넘치고요. 특히 전세 수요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걸 갭 투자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네.
아, 예. 여태까지 팀장님, 상세한 설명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